안녕하세요, 엘군입니다. <clears throat> 마이크가 되는 것에 굉장히 감사하며 지내고 있는 요즘입니다. 요즘에 코로나가 되게 많이 무서운데 정말 개인 위생과 건강관리 철저하게 하시고요. 제가 서울 쪽에 살고 있어서 주말에 이제 강남이라든지 좀 이렇게 사람이 많을 만한 번화가 쪽에 나가보면 원래 평소 같으면 사람이 엄청 많아야 되는데 요즘에 사람이 진짜 없어요. 많이 무섭긴 한 것 같으니까 진짜 많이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오늘은 이제 해외 선물 주요 종목들 한번 쭉 정리를 하려고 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다음 주부터 이제 내일, 당장 내일부터 다 바로 또 이제 해외 선물 이제 장이 열리기 때문에 항셍부터 차근히 하나씩 볼게요. 일단 주요 종목들만 볼 건데 댓글이나 혹시 다른 그 외 종목들 중에서 코인류도 상관없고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한번 같이 살펴볼 수 있으니까 말씀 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 항셍부터 보겠습니다. 항셍은 <clears throat> 이제 코로나 관련돼서 이제 우한폐렴 관련된 이슈가 나오고 나서 이렇게 진짜 계속 떨궜죠. 계속 떨구고 난 후에 이렇게 좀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떨구고 있는데, 지금 크게는 이렇게 지금 삼각수렴을 그려가고 있고요. 조금 작은 프레임에서 살펴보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 떨군 거죠. 여기까지 떨궜고 이제 피보나치상의 이제 반 50%, 50 부근까지 이제 되돌림을 줬다가 다시 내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그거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 저점을 깨주느냐, 아니면은 이제 바로 이 하락 추세선을 이제 상방 돌파해서 올라가느냐, 그게 문제인데, 쉽게 얘기하면 이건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하락 채널 속에서 이제 상승 채널을 그려가고 있는데, 지금 현재 부근 같은 경우는 이제 상승 올라갔던 거에 이제 피보나치상 382 부근, 382 부근 여기 부분까지 지금 와 있는 상태예요. 중요한 건 이제 피보나치상에 어디 비율까지 왔다 이런 거는 큰 의미가 없고, 어디 비율보다는 이제 지금 얘가 어느 구간에서 이제 상방 돌파를 하고 하락 이탈을 하고 요런 게 중요한 거라서, 일단은 지금 프레임상으로는 이제 하락 추세선이 이렇게 지금 가고 있고 그려지고 있고 하락 추세선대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제 매매 스타일은 이제 다들 아시죠? 다들 이제 제 매매 스타일은 아실 것 같아요. 롱보다는 숏에 당연히 더 비중을 실을 거라고 다들 예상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여기 하락 추세선을 뚫어주게 된다면 이제 그때는 이제 또 숏보다는 롱이 더 유리할 거고요. 그리고 이게 여기 저점 깨는지가 굉장히 많이 중요해요. 예. 뭐 파동 같은 거 많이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파동 같은 거. 파동 같은 거 보면 보통 뭐 1파, 2파, 3파 뭐 이런 거 하시잖아요. 그런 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 고점, 저점을 깨는 어떤 그게 가장 중요한 거라서, 예. 여기 고점과, 예, 전고점과 전저점 둘 중에 어떤 걸 깨는지 그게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일단 나스닥이고요. <clears throat> 나스닥은 야, 진짜 징글징글하네요, 진짜. <laughs> 예, 여기서부터만 봐도 2019년 10월, 예. 계속 올리네요, 계속. 여기서부터 매수를 잡고 홀딩하신 분이 계실까요? 예, 없겠죠. 기관 투자자가 아닌 이상 개인 투자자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진짜 여기서부터 이거 홀딩했으면 어우, 상상만 해도 달달하네요, 진짜. 아, 진짜 한 요쯤에서 잡고 한 7,000 요쯤에서 잡고 여기서 홀딩했으면 몇 틱인가요? 8,000틱 넘나요? <laughs> 예, 계약당 뭐 얼마인지 가늠도 안 되네요. 아무튼 지금 이렇게 상승 추세 그려가고 있는데, 사실 뭐 신고점을 이제 저번 주에도 계속 갱신을 했죠. 신고점을 계속 갱신했기 때문에 제가 한 요런 부분에서도 계속 말씀드렸는데, 신고점을 이렇게 갱신한 상황에서는 딱히 뭐 할 게 없어요. 예, 할 게 없고, 뭐 단기적인 프레임으로 여기서 뭐 이렇게 추세선 그리고 이렇게 매매를 할 수는 있겠지만 그게 굉장히 리스크가 높은 매매고, 중요한 건 이제 여기 이제 추세선들을 이탈을 해줘야 된다고 보고 있는데, 일봉상으로 별로 말씀드릴 게 없고요. 이게 이제 조금 더 짧은 프레임으로 보면 여기 부분에서 굉장히 박스권 그리면서 비비고 있죠. 많이 비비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일단은 1차적으로는 여기 <clears throat> 못 뚫었던 여기 저점들을 다 뚫어줘야, 좀 내려와 줘야 뭘 매매를 할 게 생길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상태에서는 뭐 언제 내려올지 언제 올라갈지 이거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근거가 없어서 매매는 힘들 것 같고요. 차트가 좀 더 그려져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추세선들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깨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조금 더 재밌어질 것 같아요. 현재는 차트가 좀 더 그려져야 된다고 보고 있고, 골드인데요. 골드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미친듯이 상승했다가 이렇게 막 그리고 지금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데, 내려왔다가 지금 이렇게 상승 채널로 이렇게 상승 채널로 이렇게 가고 있어요. 움직이고 있어요. 움직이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골드가 이렇게 상방 돌파해주고 지수는 좀 떨구고, 그렇게 <laughs> 되길 좀 바라고 있는데 그렇게 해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진짜 그렇게 좀 됐으면 좋겠어요. 골드가 좀 이대로 쭉쭉쭉 올라가서 지수도 좀 떨궈주고 그렇게 갔으면 좋겠는데, 골드 같은 경우는 지금 아무튼 롱이 유리하죠. 이제 제가 그려놓은 거 보시기만 해도 이제 대충 다들 아시잖아요. 예, 제 영상들 보셨던 분들은 다 이해하실 거예요. 당연히 숏보단 롱이 유리합니다. 지금 뭐 큰 그림에서는 뭐 하락 추세 삼각 수렴 이렇게 그려가고 있는데, 여기 지금 단기적으로 상승 이 채널을 그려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숏보단 롱이 유리하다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여기 이제 상승 추세를 이탈하게 되면 그럼 이제 또 얘기가 달라지겠죠. 얘기가 달라질 건데 여기가 이탈되기 전까지는 롱이 더 유리하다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뚫어주고 다시 내려오고 있는데 이 추세선 이탈 안 하면 여기까지는 최소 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까지도 갈 수 있겠네요. 일단 뭐 차트는 그때그때 또 상황이 달라지는 거니까 그때 가서 보는 걸로 하고요. 일단은 추세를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좀 많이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일인데요. 오일 같은 경우는 좀 큰 그림에서 제가 전에 이제 이 박스권 두 개, 이게 주황색 박스랑 파란색 박스랑 그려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여기 이제 이탈하게 되면 여기 채널 안으로 들어온다고. 지금 이게 이탈했다가 다시 말아 올리고 있죠. 근데 조금 더 프레임을 줄여서 보면 이탈을 했다가 다시 말아 올렸잖아요. 말아 올렸다가 다시 내려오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여기 이 박스권 여기 위로 완전히 안착을 하느냐, 아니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이 상승, 그러려면 이 상승 하락 추세선을 이제 상방 돌파해줘야겠죠. 예, 그걸 못 해주느냐인데 사실 이건 알 수가 없죠. 예, 그래서 아무튼 이 중요한 키포인트는 저는 이걸로 보고 있어요. 중요한 키포인트는 요 하락 추세선, 요거를 상방 돌파하느냐 못하느냐. 그리고 동시에 저는 이제 박스를 제가 이제 그리는데 여기 부근을 이제 같이 돌파를 해줘야 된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단순히 여기 추세선만 이렇게 찔끔 나가는 건 의미가 없고 요 매물대 구간을 같이 이제 상방 돌파해줘야 이제 추세를 이제 상방으로 다시 돌릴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는 당연히 숏이 더 유리하고요. 여기 저점을 깨는지가 되게 중요하겠네요. 여기 저점을 깬다는 건 이제 진짜 완전히 이 파란색 박스 이 채널로 이제 좀 들어온다는 뜻이고, 중요한 건 요 빨간 추세선 요거 그려놓은 거, 이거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추세선인 건 아시죠? 여기 굉장히 중요한 추세선이에요. 일봉상의 어떤 추세선이기 때문에 여기가 깨지게 되면은 더 하락할 것 같습니다. 오일은 제가 매매를 잘 안 하기 때문에 사실 저는 오일 매매를 잘 못해요. 잘 모르겠어요. 오일 같은 경우는 이게 종목마다 특성이 다 있는데 오일 같은 경우는 좀 특성이 어떤지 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지 감이 잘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오일은 제가 매매를 잘은 안 하는 편입니다. 이제 좀 어느 정도 좀 눈에 보이는 확실한 자리에서만 좀 들어가는 편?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항셍과 나스닥과 골드, 오일까지 한 번씩 살펴봤는데, 제가 S&P는 잘 말씀을 안 드려요. 항상 보면 <clears throat> S&P는 제가 말씀을 잘 안 드리는데, 사실 S&P가 나스닥이랑 차트가 거의 동일해요. 거의 이제 형태가 물론 뭐 이렇게 일봉상으로 봤을 때 뭐 나스닥은 이렇게 약간 트위저식으로 나왔는데 S&P는 이렇게 좀 덮었다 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약간의 차이는 있는데, 어쨌든 둘이 커플링이라서 그냥 거의 차트 느낌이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나스닥 차트를 같이 참고하시면은 S&P도 대충 어떤 흐름인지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S&P도 뭐 지금 딱히 뭐 매매할 구간은 없죠. 지금 신고점 갱신했잖아요. 여기 이거 금요일이죠. 신고점 갱신했고, 신고점 갱신했는데 뭐 여기서는 이제 떨어져 줘야죠. 내려와 줘야 뭐 매매할 게 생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일단 제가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또 수익을 내거나 뭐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이런 영상들도 추후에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